제가 주문드린 게 아니고요. 아, 가양식품의 밤을 구입을 했었는데 아, 좀 상태가 음, 좀 안 좋았어요. 그래도 저는 그냥 어쨌든 일부러 그렇게 보내신 게 아니고 어, 껍질을 까봐야 알 수 있는 거라 그냥 그럴 수도 있겠다 하고 넘겼는데 사장님께서 상태를 보시고서는 어, 보내주신다고 제가 사양을 했는데 사장님께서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. 신경 써서 챙기지 못했다고 어, 이렇게 보내주셨거든요. 그래서 지금 도착을 했고요. 어, 참 감사하기도 하고 죄송스럽기도 하고 그렇네요. 일부러 그런 걸 보내신 것도 아닌데 어쨌든 잘 도착을 했고요. 어, 일반 밤 제가 삼 킬로그램를 주문드렸었어요. 어, 그러는데 상태가 조금 안 좋아서 썩은 것도 많고 그래서 조금 그랬는데 <laughs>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. 어, 얘, 얘들은 상당히 크고요. 큰 거랑 뭐 보통인 거랑 섞여져 있습니다. 사, 사장님 마음으로 보내주신 거니까요. 잘 받아서 잘 사용하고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 신경 써주신 가양식품 사장님 감사드리고요. 고맙습니다. 잘 사용할게요.